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그 오후 방송 시작하고요 오늘은 지금 페고 패스 5주년 네 보고 있어요 지금 데이파이브 5주년이 아닌지 6주년 데이파이브 페고월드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보면은 현지에서 이벤트를 되게 많이 했어요 4주년 때 중국에서 사람들 초대해갖고 막 행사하고 막 그랬는데 우리나라는 뭐 코로나도 그렇고 그렇지만 뭐한게 없죠 1주년 행사도 그지갖고 ABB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광, 광고 보고 있으신가 보다 네 페고 아, 패스 공유. 데이 파이브 아, 페고 월드입니다. 페고 패스 2021년 티셔츠 어, 영어 뭐야? <laughs> 죄송합니다. 대고 패스 2021년 굿즈 홍보하네요. 사고 싶어도 못 사는. 네. <laughs> 아니 저런 것좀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은 보나마나 카페로 추첨 이벤트 해갖고 몇 명만 주겠죠. 에이, 아쉽다. 굿즈 홍보네요. 굿즈 홍보. 오늘의 패고, 아미아미. 오늘은 좀 조용한 분위기에서 시작하고자 해요. 어 마신주 물컵 팔고 있네요. 마신주 물컵 이거 갖고 싶었는데 아. <laughs> 아 이거 진짜 갖고 싶어 마신주 물컵 오 바르바토스 진짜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아 백팩은 뭐 그냥 있으나 마나 그냥 전용하고. 나머지는 똑같네요. 어제 마신주 양말, <laughs> 마신주 양말. <laughs> 와, 이것도 아이디어 괜찮은데? 마신주 양말. 와, 뿜었습니다. 와, 와, 이건 진짜 굿아 이템인데, 야, 쩌는데요. 와, 아니, 굿즈, 굿즈 홍보하잖아. 지금 굿즈 홍보하니까 나도 굿즈를 봐야지. 좀 현실적으로 살수 있는 굿즈를 봐야지. <laughs> 현실적으로 살수 있는 티셔츠 이런 거 봐야죠. 오, 뭐야? <laughs> <laughs> 学ランのほうも着、ね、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れいて、ねかね、<laughs> 今日はね結果発表ということでと、ね <laughs> はい、フランクな格好でお届けしたいと思いますが、はい、本日は13時よりですね制限時間60分の中で実施されたフェイトグランドオーダー会認定試験の結果が出ましたので発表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えー、まずはですね軽く概表を振り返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에이, 에이, 뭐야. 난또 뭐 중대발표인 줄 알았네. 이게 지금 핫하대요. 코믹 아라가, 아라카르트 11권이 나왔는데, 초판 한정 띠지 일러스트 카드 준다고. 근데 코믹 아라카트는 제가 알기로는 팬픽 스토리 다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진짜 고유 스토리가 아니라. 그래서 혼돈, 혼돈 그 자체로 알고 있는데, 몇권 사다가 말았어요. 일러스트 카드 준다니까, 뭐 그냥 보는 거지.

다 둘러보고 다시 패고 패스 아, 5이아대아고 뭐, 생각하면... <놀리는> 아, <놀리는> 수고 많으십니다. 죄송해요. <laughs> 어제 어제 칼퇴근 시켜주고 주말 출근 시켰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는 빨리 7시 8시가 되라고 막 그러고 있는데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APB님은 다음주 필요없죠. 저거 어린슈까지 존버하시죠. 저만 수요일날 불타는거죠. <laughs> 친구도 불타고 나도 불타고 수요일 날에아 수요일에서 목요일 날 8월 4일 8월 5일 탈거 같네요. <laughs> 타워 를것거 같네요. 네. 왜요? 성장석이 애매하신가? 수잔느 그냥 수잔느 쓰셔도 되죠. 뭐 어려울 거 없죠. 수잔느 3보구나될수 있는데 뭐 어려울 거 없죠. 저는 1보구 이상 안 뜨면은 안 지를 거예요. 그냥 그런거 그런 운명이다 봐보면 포기할 거예요. 음 다른 게임도 하시니까 원신도 하고 뭐. 이것저것 다시니까. 오잉? 와. <laughs> 저, 장난 아니다. <laughs> はい、じゃちょっとねそっちの紹介もね合わせてしちゃいたいと思いますけれども、全体の分布としては90点から100点を取られた方はその4万人の中の0.19%、の圧倒的に少ない、もう一番少ないですね、もう本当に選ばれた方々こう、ね、こねブランドのね範囲をね、えー、もらう方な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けれども、一番多いのがやはりですね50から59、まあ、本当に平均点というとカフェのほうを見てみましょ 아니 아까 우리나라 사람들 나와 갖고 얘기하는 거 보고 감동했거든요. 페고 월드라고 하면서 북미 중국 한국 이렇게 해갖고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근데 북미랑 중국은 오프라인 행사를 엄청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는 뭐 코로나 때문인지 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공지사항. 음, 없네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좀 상대적 박탈감을 느꼈어요. 이거 한고에 돈 쓰면은 넷마블이 어느 정도 챙겨가는데 괜찮은 건가 해서. 어 죄송합니다. 이거 웬 바람이 괜찮은 건가 해서. 얘네 회사 딜라이트 웍스랑 음? 타임문 컴퍼니한테는 돈을 주고 싶은데 냄마블한테는 주기 싫어요. 솔직히. <웃음> <웃음> 한국 서비스를 즐기고 있으니까 넷마블한테 혼나봐야 되는 게 맞기는 한데 아, 지금까지 넷마블이 해온 이벤트나 뭐 여, 이번 방송 뭐 행사 뭐 이런 거 보면은 너무 좀모좀 모이고 자기들끼리만 하고 너무 그래갖고 일본 행사, 북미 행사 봐요. 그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오픈했잖아요. 그래갖고 크게 빌려갖고 크게 크게 하고. 그거에 비해서 우리는 좀 너무 부족한 게 아닌가. 어. 그리고 굳이 내가 몇 백만 원씩 쓸 필요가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자꾸 드네요. 한국은 자꾸 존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네요. <웃음> <웃음> 그렇군요. 그래, 코로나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거겠지 하면서 이해하면 될것 같긴 한데, 근데 코로나 전에도 행사를 좀 그렇게 해갖고 제가 당해봐갖고 좀 불신하고 있어요. 코로나 아닐 때그 일주년 행사할 때 그때도 좀 거지같이 해갖고 제가 한번 디었거든요한번또 그럴까봐 또 그렇게 할까봐 또 300명인가 30명만 초대해갖고 또 그렇게 진행할까봐 제가 디었거든요 단단히 일주년 행사 때 갔다가 법소사 탑마스터 탑 s 마스터. <laughs> 탑, 탑 마스터. 야. 정신 차리겠다고. 네, 제발, 제발 정신 차리면 좋겠습니다. 트럭 e 입금하셨어요? 트럭대 r 차 트럭 때 수급 수급하실 때돈내 a 었어요 r Topmaster. 1차 트럭 때저 7만원 냈어요. 7만원. 근데 2차 트럭 되면서 사람 싹 바뀌는 거 보고 약간 이상하다 해갖고 2차 때부터 안 했죠. 금은 1차 때는 그게 당연히 해야 된다 생각해갖고 7만원 입금했죠. 입금 안 해도 돼요. 하고 싶은데 못 하신 거니까 뭐 충분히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니까 상관없고 음. 입금했고 안 했고 뭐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뭐겠습니까. 탑 마스터도 탑 마스터인데 마스터 자격증이 있더라고요. 라이센스 자격증이라고 해갖고 멋지게 해갖고 주던데 그거 없어갖고

<laughs> 3, <laughs> 이제 마스터 자격증, 쳐도안 나오네. <웃음> <웃음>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웃음> 이거. <웃음> 마스터 자격증. 마이페이지에 <laughs> 이이페이지에있 이거 그냥 제가 뽑아갖고 그냥 만들어갖고 하나 갖고 다니려고 고민 중이에요. 명함처럼 해갖고 네, 책자였죠. 아, 나 이거 갖고 싶어요. 이거 없어갖고 지금도 꼬, 꼬아요. 지금도. 지금도 꼬, 꼽다고 마치 구글의 포켓몬 마스터 포켓몬 고 포켓몬 마스터 그 명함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갔고 지금도 없어 갖고 제가 꼽습니다 지금 마스터 자격증을 주면 내가 100만원 이상 한번 써 볼게요 <laughs> 마스터 자격증 주면 아 퇴근 축하드립니다 맛있는 거 드세요 아저 오늘 초밥 먹으러 갔다가 초밥집이 문을 닫아 갖고 오징어만 사갖고 왔어요. 먹고 싶은 거못 먹으니까 기분 더럽다. 초밥집이 망했어요. 아이고 우리나라 왜 이렇게 망하는 거야? 코로나 때문인 것 같네요. 태고와 케이드. 일단 16분이 넘었으니까 방송은 녹화는 종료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주제는 페고 패스 데이5 보면서 노가리 까는 방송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3, 2, 1